이게 유안천 폭포래요. 한 80m? 80m 길이가 되는 것 같아요. 와, 오늘 폭포 중에서 제일 멋있는 폭포입니다. 저거 금원산이에요? 네, 금원산이래요.
이거는 은원산. 네?
저게 금원산이에요.
춘다 대장님도 금원산에 왔다가 가실 건가요?
아니요. 아니, 저는 은원산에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동봉에 계신다 이거죠?
네, 동봉에 있습니다.
총대장님만 왔다 가시면 다 오는 겁니다.
어디 가서 지금 구름과자 하나 먹고 좀 이따 올라오고 이제.
기백산.
야, 등산소 크게 다녔네.
여기가 거창군에는 산이 많아요. 그래서 여기 대강길, 남덕유산부터 토점산까지, 그 다음 진원기백, 오늘 금원산. 아, 저 카메라 안 줄 수가 없어. 여기는 금원산 자연휴양림 생태수목원입니다. 오늘은 금원산 황거금기 종주에서 오늘은 금원산과 기백산을 갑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가 관리사무소인데, 이렇게 해서 유안청제 폭포 가서 금원산에서 기백산 해가지고 아래로 내려옵니다. 아, 여기는 단풍이 빨갛게 물들었어. 네, 오늘도 안전산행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자전거 여기가?
하나, 둘, 화이팅! 네! 잠깐만요. 이양금 대장의 폼이 제일 낫다.
밤새도록 폼 연습만 했구만.
화이팅! 화이팅! 네.
여기 금원산 자연휴양림인데 물이 너무 맑아요. 아주 멋있습니다. 여기 휴양림이 단풍도 아주 이쁘게 잘 폈어. 오늘은 금원산 기백산 한 12km 정도 합니다. 이야, 멋있다. 10시 46분. 이야, 너무 멋있습니다. 야, 금원산이 이렇게 멋있는 산이었어. 한 10m, 20m 되는 것 같은데? 미끄럼틀이. 이 많은 수량이 도대체 어디서 나오는 거야? 정상에는 이런 물이 없는데. 참 자연은 신기롭습니다. 이게 유안천 폭포래요. 한 80m? 80m 길이가 되는 것 같아요. 와, 오늘 폭포 중에서 제일 멋있는 폭포입니다. 에는 대관팀이 있고 종주팀이 있고 명산팀이 있거든요. 둘레길. 오늘 명산팀으로 왔습니다.
빨리 오세요, 빨리!
여기가 제1폭포예요. 야, 너무 멋있는데? 여기가 제1폭포. 예, 여기가 지금 현재 위치. 이제 금원산에 올라가려고 합니다.
얼마 남았다고는 안 나오는
예. 저거 금원산이에요? 네, 금원산이래요.
요거는 운원산. 네?
저게 금원산이래요.
춘다 대장님도 금원산에 왔다가 가실 건가요?
아니, 저는 운원산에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동봉에 계신다 이거죠?
네, 동봉에 있습니다.
총대장님만 왔다 가시면 다 오는 겁니다.
네, 맞습니다. 저기가 황석산, 거망산, 금원산, 기백산, 황거금객 이렇게 가는 거야. 성현우가 진짜 오랜만에 보고 다. 네.
오랜만이네. 이거 YTN에 나오는 거예요?
YTN.
전망이 없어 저기는. 네, 네, 여기가 전망이 좋은 거야. 바로 저기 전망이 없어.
금원산 전망이 안 좋대요.
가을이님 여기 찍었어요? 아니요. 여기 서봐요. 중봉이 없잖아. 중봉이라고 안 써있잖아. 아, 빨리 서. 알겠어. 뭔 요구가 많아. 그냥 여기 표지판 글자 있으면 쓰는 거야. 자, 혜미 화이팅!
화이팅!
저기 두 분 이쪽으로. 자, 언니, 김상현 언니 빨리 붙으시고, 한사랑 회장님 뛰어오시고. 먼저 찍어요. 회장님 오셔야 됩니다.
맨날 찍기만 하시다 찍기.
대발 회장님 빨리 오시고. 고마우신 분이. 자, 화이팅! 화이팅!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
네.
제가 다 찍겠습니다.
예, 저기가 기백산, 기백산. 저 능선을 이렇게 따라갈 거야. 아이, 가세요. 지금 1시 20분 5km 정도 지났고, 이제 기백산 이렇게 가면 됩니다. 여기서도 다시 내려갈 수 있나 봐요. 원래 올랐던 게 요 곳으로.
아, 그러니까 여기 계시면은. 아니 근데 내려갔다 그래 지금.
먼저 가세요.
네, 아까 금원산에서 여기 정자까지 왔고요. 지금 한 2.4km 가면 기백산이에요. 그래서 이쪽으로 가면 수망령으로 해가지고 황거금기 종주의 센터 수망령입니다. 지금 여기가 정자 쉼터고, 저희는 기백산 정상 몇 킬로냐? 2.4? 2.4km입니다. 금원산 정상 1.6km, 기백산 2.4.
어디는 가볍지만
예, 일로 가면 또 사평마을이라는 곳으로 갈 수 있나 봐요. 이제 기백산 1.4km 남았습니다. 예. 이 앞에 보이는 산이 기백산이에요. 저기 모르겠어요. 카메라에 보일지 모르겠지만 뾰족하게 생긴 오른쪽에 보이거든요.
춘다 대장님 잘 붙어오고 있나요?
네, 후미 계속 이어서 가고 있습니다. 저기 오른쪽 보이는 부분이 황석산이에요. 그래서 황석산, 거망산, 아까 왔던 데가 금원산, 여기가 기백산. 산종주 24km인데 쉽지 않은 코스입니다. 하지만 이 늦은 가을에 되게 멋있는 종주 코스이기도 합니다.
대장님들 이양검 대장님 시그널 보고 오세요.
예, 여기가 기백산이에요. 저기가 황석산, 거망산, 금원산, 여기가 기백산. 저 끝이 남덕유산, 저 끝이 천왕봉입니다. 황거금기 중에서 오늘은 금기, 금원산, 기백산 종주를 하고 있습니다. 아, 너무 이렇게 view가 멋있는지 몰랐어. 그래서 여기가 사람들이 멋있다고 하길래 유명한 산인가요? 다 이유가 있어.
어디 가서 지금 구름과자 하나 먹고 지금 이따가 좀 이따가 올라오고 이제.
기백산. 여기가 거창군에는 산이 많아요. 그래서 여기 대강길, 남덕유산부터 초점산까지, 그 다음 진원기백, 오늘 금원산 기백산. 아,
아, 너무. 아우, 분답스럽다.
너무 멋있습니다.
던킨 도너츠님 사진기 들고 왔으니까
황거금백.
이쁘다. 그렇게도 예쁘고.
네, 오늘 금기 종주를 했고, 이제 다시 아까 올라왔던 자연휴양림으로 내려갑니다. 내려가는 길이 조금 길어요. 생각외로 4.5km. 그리고 산이 아주 내려가는 길이 이쁘네요. 그런 것 같습니다. 아주 그 황거금기라고 여기가 유명한 종주길인데 사람들이 많이 오는 이유가 있습니다. 이렇게 특히 황석산은 명산인 것 같아요. 그리고 기백산은 명산 플러스. 정말 아주 날씨도 좋고 눈 호강하고 갑니다. 예, 아까 정상에서 한 100m 내려오면 여기서 좌회전하는 시그널이 나와요. 자연휴양림 4.6까지. 이제부터 계속 하산길입니다. 여기가 그래도 꽤 고도가 높습니다. 1359m. 예. 그래서 아까도 우리 금원산 올라올 때 생각외로 좀 힘들었습니다. 1300고지가 되다 보니까 쉬운 게 아닙니다. 그래서 한 700, 800m까지 내려가야 됩니다. 저 밑에까지. 저기요, 저기 아까. 네. 내려갈 때는 카메라를 많이 안 들 거예요. 위험합니다. 예, 여기 다 왔어요. 내려오는 4.5km는 진짜 힘들었어요. 낙엽도 많아서 힘들고, 미끄러워서 힘들고, 몇 번 넘어져서 힘들고, 이제 휴양림에 다 왔습니다. 저기가 끝이에요. 와, 다 왔습니다. 여기 다 오니까 나무를 보니까 이렇게 멋있네. 네, 이렇게 멋있는 거 볼 수가 없었어요. 밑에 미끄러질까봐 다리 신경 쓰네. 한두 번 넘어졌습니다. 아, 끝.
휴양림. 그래도 1.3이네. 네. 우리 아까 올라갈 때 여기로 올라갔잖아요. 내려갈 때는 반대편에서 내려가요. 여기는 나중에 가족끼리 한번 또 와야 될 것 같아요. 너무 좋습니다. 자연 휴양림이니까 예약을 해서 한번 또 올게요. 너무 좋습니다. 아, 저 카메라 안 좋을 것 같아요. 여기는 금원산 자연휴양림 생태수목원입니다. 자연휴양림에 와서 숙박 한번 해봐야 되겠습니다. 경상남도 여기까지 와서 한번 가봐야지.